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그죠? 도박이라는 걸. 무튼 준비된 골드 1억 골드 딱 맞췄고요. 전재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프네랑 오랜만에 놀아보려고 하는데, 아바타 풀세트가 아바타 마켓에 갔더니 피부 제외하고 8피스짜리가 1450 정도였고 9피스짜리가 1550 정도였어요. 약 100만 골드 차이라 옛날 같았으면 피부 하나에 100만 골드 태우기는 좀 아깝기 때문에 그냥 8피스만 구매했었는데, 지금 촬영하는 시각 4월 14일 금요일, 패키지도 없고 그래서 엠블렘들이 굉장히 비싸졌습니다. 자파련대도 이렇게 평균 골드가 40 막 7만 골드 이렇죠. 그래서 뭐 피부랑 같이 구매도 되고 안 해도 돼서 1억 가지고 한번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 보는 김에 찬란도 보죠. 찬란도 지금 비쌉니다. 거의 뭐 200만 골드에 육박하죠. 이게 맞나? 레전더리는 그래도 다프네가 250만 골드에 계속 판매하고 있어서 시세가 유지되는데, 찬란한 엠블렘이랑 화려한 엠블렘이 이게 맞나? 일단 가보자 가보자. 자, 그럼 이렇게 해서 1억 가지고 총 48피스인데 남은 골드가 1340만 정도 가지고 있어요. 이걸로는 차라리 플래티넘 엠블렘을 따로 사서 합성을 가보도록 하죠. 총 1억 골드 도박은 해야 하니까. 아니지, 그 전에 제가 이스핀즈에서 이걸 먹었거든요. 불같이 망하리에서 방어구, 특히 어깨 상의가 뜨면 대박이긴 하죠. 간다잉! 3, 2, 1! 떴다! 상어깨! What? 제일 쓰잘데기 없는 무기다, 그죠? <laughs> 아니씨. 옵션도 진짜 최악이고. 아, 너 이거 혹시 잘 뜨면은 남은 골드로 변경 도박 할라 했는데 이거 망했네요. <laughs> 자, 그럼 일단 저번 다프네 도박에서는 22.86 적자였는데 1350을 가지고 있으니까 일단 도박 금액은 8650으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다른 엠블렘들이 비싸졌고 이러니까 해체만 하고 엠블렘 그냥 팔아도 소소한 적자로 끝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죠? <laughs> 뭐 그렇게 되길 바라면서, 아니면 이득이면 더 좋죠. 해체는 순식간에 끝납니다. 단 두 번으로 끝이 나겠군요. 갑니다. 첫 번째 해체는 이속 좋아요. 시작부터 찬란 엠블렘 저렇게 뜨면, 그리고 합성용이 아닌 이런 엠블렘이 뜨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아, 좋습니다. 인벤토리 두 개는 아닌데 그래도 찬란이 뜨면 좋죠, 좋죠, 더 좋죠. 이렇게 해서 끝. 오, 체력 정신력? 정신력 잠깐만, 옛날만큼 정신력 체력이 동급이 아니죠. 뮤즈가 나왔으니까 정신력은 비쌉니다, 체력보다요. 그럼 두 번째 해체는 이렇게 체력 정신력 마크 좋아요. 합성용 아닌 엠블렘 뜨면 진짜 모속죠. 지능 두 개 뭐야, 난리 났는데요. 아싸, 오늘 오 뭐야, 찬란한 또 있어. 오늘 다프네랑 만나기를 너무 잘했는데요. 우리 좋은 약속이었습니다. 다프네님 약속된 거 맞나 모르겠는데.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해체는 끝났고 정리하고 정상 가보도록 하죠. 짜잔!
정리는 끝이 났는데요. 비싼 엠블렘인 것도 있고 비싸 보이지만 그냥 단순히 매물이 없어서 비싼 것들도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50만 골드 근처고 요런 애들도 50만 골드 근처거든요. 이거 낙찰 보면 이건 아니네. 이런 거 보면은 합성용이기도 하긴 한데 일단 먼저 합성해보다가 개수가 많이 부족하면 그때 합성으로 넘기고요. 일단 뭐 이렇게 됐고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흑자. 이게 맞나? 잠깐만. 맞는데? 총 엠블 개수 144개 맞습니다. 왜냐하면 피부 없이 제가 8piece 샀죠. 그리고 48piece에 엠블렘 3개씩 나오니까 맞거든요. 정확히 개수도 이렇게 다 더해진 거라. 아니 이게 흑자라고? 얼마 흑자? 척! 벌써? 아니 오늘 도박은 여기까지. <laughs> 진짜 정산 잘못한 줄 알았는데, 아니 지금 제가 정산한 가격이 실화예요. 평균 낙찰가보다 지금 점점 계속 시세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니 이게 실화인 가격입니다. <laughs> Oh my god. 얘네들 가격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심지어 얘도 180 정도지만 200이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그냥 잡찬란으로 친 거거든요. 그럼 일단 2차 도박으로 5252만 골드가 될 텐데, 과연 저는 여기서 또 흑자일지 혹은 좀 내려갈지 아니면 적자로 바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이 그래도 제가 여태까지 적자 본 게 얼만데 그러시기 있기? <laughs> 너무하네. 일단 화려한 합성부터 갑니다. 가자! 아주 달달한 설탕 덩어리. 오, 정신력 좋아요. 화려한 합성으로 도킹 오퍼도 뭐 플래티넘도 나쁘지 않죠. 화려한만 안 뜨면 진짜 더할 나위 없습니다. 내려가면 더 좋고요. 이렇게 비비드, 비비드? 일단 갑니다. 모상저 모속저 떠야지. 화려한은 뜨지 마세요 제발. 알파 스트라이크 샵 플티 화려한은 말고요. 그렇지 찬란아. 모상저 말고요. 지능마크 좋아요. 화려한 말고요. 화려한 말고요. 힘의 비율 리커버리 이렇게 끝났고요. 합성 한 번만 더 하죠. 이렇게. 아니 화려한은 뜨면 안 되는데. 그만해. <laughs> 플래티넘 엠블렘 중에 돈 되는 게 있는지 한번 검색이나 해볼까요? 이렇게 좋은 건 안 떴네요. 이렇게 화려한 엠블렘 합성이 끝이 났는데 좀 무섭습니다 이제는. 왜냐하면 하나하나가 비싸거든요. 일단 잠깐 그래도 2차 정산 갑니다. 2차 정산이 끝이 나왔습니다. 적자지만 흑자죠. 2차 정산은 찔끔 적자 받기 때문에 아직도 약 40% 흑자입니다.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요. 엠블렘 개수 66개 맞는지 계산기로 두들겨보죠. 64개. 어? 잠깐만, 뭐 하나 오류났다. 아까 화려한 합성했잖아요 제가 몇 개. <laughs> 아, 다시 하면 그래도 아직 37.81% 흑자. 3차도 설마 설마 그래도 흑자인 3200이나 날아갈라고. 그죠? 다프네님 부탁해요. 지능 HP도 비싸요. 이거는 엠블렘이 비싸지기 전에도 비쌌던.
팔릴라나? 일단 그래도 내려놓죠. 자찬란한 하나만 남으면 그래도 합성해보죠. 갑니다. 지능 MP도 비싼가? 악한 때문에? 어라? 이거는 팔리나 근데? 이런 거는 팔리는지 확인해야 돼요. 그죠? 지능 MP 비싸게 팔리는데? 어라? HP 어라? 갑니다 다프네님 내려갔고요. 갑니다 다프네님 스파이럴 러시. 마지막 합성은 모속적까지 완벽한데? 잠깐 그러면 돈 되는 게 내려갔으니까 플래티넘 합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다프네님 플래티넘도 비싼 거 많죠? 사마치죠? 잔영 남기기, 퍼페티어, 게시 아리아 뭐 요런거, 검기상인도 비싸네요. 정신이 번쩍도 비싸고 뭐 요런거 못 먹는 감 찔러는 보는 거 아닙니다. 떠주실 겁니다 다프네님. 저의 골드를 많이 가져가셨으니까 조금만 payback 해줘. 아, payback 해줘. 아, 검기상인 저런 거 있잖아요. 어? 자, 부탁할 거 있습니다. 1000만 골드 이상짜리 플래티넘이 요! 아, 조인트 까였는데요? <laughs> 아니, 다프네님, 제가 뭐 무리한 거 부탁했습니까? 아니, 조인트 까면 어떡해. 마지막 합성! 아, 그러면 일단 최종 정산 갑니다. 최종 정산이 끝이 났습니다. 즉자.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흑자 아니겠습니까? 아, 역시 플래티넘 엠블렘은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그래도 어쨌든 경쟁자 수수료 떼고 저는 26.65% 금액으로 2300만 골드 흑자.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서 이제 내 남은 골드 1350만 골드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플래티넘 한 방을 한번 노려보자. 이러면 이제 3차 정산에서 흑자는 950만 골드, 흑자 10%에서 어떻게 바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여법계 비싼 게 많기 때문에 신직업인 아처 거 말고 여법 걸로 받으시다. 어차피 다프네이크 아니라 내전직 합성은 안되지만 플래티넘 합성 가보자 가보자. 메카드롭 아니죠. 블러드레이브도 아니죠. 미라클비, 잠깐만, 딜플티가 아니라 버프 플래티넘은 쌉니다. 제발 다프네님 플래티넘으로. 아, 게리야 금단이 니알리 금단이 저주가 떠야지 차라리. 안돼. <laughs> 그럼 마지막 플래티넘 합성 샤라라라락. 잉, 내 골드 갈리는 소리. <laughs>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바뀐 거 없습니다. 흑자가 26.65%에서 10%, 약 15% 이상 내려갔네요. 아, 나 진짜. <laughs> 여러분, 흑자 볼 때 그냥 떠났어야 했습니다. 이것도 흑자긴 한데 즐겼다 하고 끝낼 수 있는데 아쉽습니다. 그죠? 너무 아쉬워요. 자, 그럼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 저에게는 해방의 계약으로 열쇠가 있거든요. 봉자 가보자 가보자. 98개? 이건 용납 못하지. 바로 한 개 구매. 마일리지 싹 다 다이아몬드 자물쇠. 여러분, 열쇠는 99개, 약 100개라 27,000원치. 즉 봉자는 보통 1대 1000으로 치기 때문에 2700만 골드 10 하나 뜨면 끝나고 대형 하나 떠도 즐겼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주문이나 걸고 가보도록 하죠. 단지님 제발 나와라이. 이달의 아이템으로 본전 이상 나와라요. 얍! 본전 이상이면 대형과 소형 하나씩 딱 뜨면 본전 혹은 흑자고, 15가 뜨면 더할 나위 없이 흑자고. 그럼 준비하시고 싸세요. 봉자로 다프네님은 그래도 흑자 좀 봐주셨는데 우리 단지님은 어떨까요? 이렇게 기 좀 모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소형이나 대형으로, 소형이나 대형으로 뭐 하나 기만 모아줘요 제발. <laughs> 뭐라도 좋아요. 소형도 좋으니까. 어? 오? 순간 렉인 줄 알았는데 장비 보호권. 이러면 뭐 그래도 기 모으는 거 한번 연출이라도 보고 싶은데 단지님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마지막 두 배는 다이아로 까비. 이렇게 마지막. 아, 일단 단진주화 두 개랑 장비 보호권은 500만도 안 하네. 라이 진짜. <laughs> 단진주화 하나가 100만 골드라 이거 수수료 떼고 이제 1000만 좀 넘죠. 삥! 반토막이네 봉자는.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실가권도 요렇게 뭐야 10%랑 70% 이렇게 해서 약 1100만 골드 정도 떴네요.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존버는 좋지 않아요. 해마에 계약을 하면 요렇게 util들이 4% 4% 5% 올라가고 마을 이동 속도랑 인벤토리 증가돼서 광부할 때도 다른 거 플레이할 때도 좋아서 하는 거긴 한데 좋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번 도박은 다행히 봉자는 적자지만 봉자 계약으로 이 옵션으로 이득 받고 다프네와는 즐겼다. 끝!